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12월 16일 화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7시 반이 넘었는데도 우중하니 컴컴합니다. 우중컴컴 한다는 거죠. 비 올 것 같진 않은데 되게 어두컴컴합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오늘 화요일인 만큼 오후에는 또 단체 훈련이 있습니다. 오늘의 프로그램은 사다리, 종아리나 순발력 그런 걸 늘리는 훈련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끝나서 조깅으로 한 3, 40분 정도 마무리하는 것 같아요. 화요일은 살짝 동작에 조금 더 치중이 들어가고, 목요일에는 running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져 있는 것 같아서 둘 다 화요일엔 이거 하고 목요일에는 또 열심히 달리고 하면은 저에게 좀 많은 도움이 된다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사실 해보고 나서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동아마라톤이 이제 3월에 있는데 그때 어떤 퍼포먼스를 내냐 따라서 도움이 됐다 안 됐다 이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오전 운동을 이렇게 마쳤습니다. 오전 오후 나눠서 하면 그래도 한 5km 이상은 뛰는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전에는 무리하지 않고 그냥 루틴만 쭉 이어가는 그런 스케줄로 가려고 합니다. 그럼 오후 영상으로 뵐게요. 뿅! 오후 훈련 가고 있습니다. 오늘 서아마 접수가 있었는데 저는 아쉽게도 탈락을 했습니다. 보험가입에서 넘어가지 못하고 접수가 마감됐다는 멘트와 함께 아쉽지만 이제 떨어졌고요. 당첨되고 접수에 성공하신 모든 러너분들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서 또 중간중간 촬영할 수 있으면 촬영하고 끝나고 또 후기도 남겨놓도록 할게요. 어느덧 5회차 running 수업입니다. 몸풀기 15분 조깅을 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조깅을 하고 있고요. 이쪽 아르피아에서도 제가 받는 수업 말고도 썬코치님 나온 수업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수업도 나쁘지 않겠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기가 듣고 싶은 잘 맞는 수업 듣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간격이 뭐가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저기 부분 좀 힘든 것 같아요.
간격이 뭐가 안 맞아.
아, 맞아, 맞아.
네. 뭐 한 번 하기도 애매하고 두 번 하기도 애매하고.
너트님은 사다리까지만. 네. 그리고 옆으로 뛰세요 그냥.
롱피치 세 번째 종목입니다.
작심하루님 좋아졌어요.
5회차 수업을 마치고 왔습니다. 날씨도 좋았고 더워서 땀도 쫙 내고 즐겁게 마치고 온 것 같아요. 오늘 스피드랑 체력 훈련을 같이 했고, 그리고 이렇게 선양 소주도 선물로 받아서 기분 좋게 하루를 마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